자, 디스크가 어디로 나왔냐 하면은 셔틀 레버의 법칙이라는 게 뭐야? 지렛대 원리잖아. 시소라는 거야. 시소는 한쪽만, 한쪽이 올라가면 반대쪽은 내려가 있어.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디스크는 한쪽으로 튀어나오지 가운데로 튀어나온다 하면 수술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후외측과 뒤쪽. 그래서 뒤, 관절이 빠지게 되고 틀어지게 되면 찌그러져 한쪽으로 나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외측. 그래서 다리가 아프면 디스크 환자가 양쪽 다리가 아프면 어떻게 돼? 못 걸어다니는데 하나라도 질질 끄고 걷는 이유는 한쪽으로 나온다. 후외측. 근데 디스크가 나오면 수술, 아니면 닫아주든지, 디스크가 안 나오고 신경이 눌렸다 하면 우리가 벌어진 쪽을 딱 닫아서 띄워주는 역할을 하는데, 딱 닫아, 벌어진 쪽을 닫아서 반대쪽 띄워주는 게 여덟 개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확률이. 그지? 굉장히 큰 확률을 스킬, 테크닉이 아니에요. 기술이 고유한 기술로 이거를 풀어낸다는 거지. 근데 단순하게 뛰는 이 주변에 somatic 근육, 그 다음에 근막, 그 다음에 인대, 관절, 디스크, 신경, 혈관, 림프 모든 부분을 손에서 잘 조절해서 뛰어야 된다. 그래서 somatic이라고 합니다. 장독대로 디스크 쥐가 들어갔는데 쥐를 끄집어내야 되는데 장독대를 고추장이고 된장이고 다 깨버려. 아무 의미가 없잖아. 그렇지? 쥐만 탁 집어내야 된다는 거야. 그게 이제 뭐야? 스킬이라는 거야. 근데 디스크를 치료한다고 하면서 주변의 조직을 다 망가뜨렸다. 아무 의미가 없지. 그래서 다리 길이 반듯하게 했는데 더 아프다. 그러면 의미가 없고, traction으로 걸어놨는데 못 일어나 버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야. 들어왔을 때 아파서 온 사람을 나갈 때 뭐야? 깨끗하게 잘 걸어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오랫동안 잘 걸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하는 거고, 그 시장이 백 개에서 팔십 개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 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큰 겁니다. 어떻게 보면.
바깥, 뒤쪽에 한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이게 한쪽 다리로만 통증이 나타난다는 거야. 그지? 그리고 끝으로 갈수록 더 통증이 심해진다. 엉치가 아파, 고관절이 디스크 초기라고 그러지. 시작. 그게 잘못돼서 어떻게 돼? 눌리면 밑으로 내려오지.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발목에도 고정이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저린다고 표현을 해. 이제 통증은 사라졌는데 뭐야? 만성화로 만들어. 관리가, 치료가 제대로 안 돼본 거야. 코어 조절이 안 돼본 거야. 주변 조직이 안 돼본 거야. 그래서 디스크 스페이스가 이렇게 좁아져 본 거야. 퇴행으로 만들어 놓은 거지. 선생님이 가이드 잘못하고 환자가 지 마음대로 써본 거지. 그리고 계속 저린다고 표현해. 서로 딜레마에 빠져갖고 이제 더 이오치를 넘어가서 더 죽으라고 더 열심히 막 가는 자극을 줘버려. 점점 더 눌려갖고 더 저려버려. 뭐 환자는 계속 저리다 그래. 그러면서 뭐를 해? 팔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쪽으로 가. 주사로 가고, 뭘로 가고, 뭘로 가고. 이렇게 만들어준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 후방으로 이제 가운데로 빠져나와. 그러면은 양쪽 다리로 통증이 나타나고 심하게 허리가 아프다 알고 왼쪽도 아프다, 오른쪽도 아프다 이렇게 바꿔본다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뭐야? 진단과 처방과 치료가 제대로 안 되는 거지. 뭐야? 그냥 무조건 이렇게 쿵 치면 돼, 우두둑 하면 돼, 그러고 만들어본다는 거지. 절대 손을 딱 대면서 내가 책임을 지고 가야 되고 정확하게 해야 된다. 섬세하게 해야 되고 문제가 된 부분을 정확하게 집어내고 그거를 딱 닫아줘야 되는데 지잡으로 들어가서 항아리 깨지 말라는 거야. 자, 이거 뭐야? body지. 디스크, 척추 뼈야. 뼈 위에 연골이 있어. 이걸 갖다 우리가 초자연골에서 hyaline cartilage라고 그래. Hyaline cartilage 안에 디스크 수핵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이게 뭐야? 윤상인대야. 윤상인대. Annulus fibrosa 해갖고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층으로 삼십 도의 각도로 촘촘히 박혀 있어. 그래서 척추를 위에서 딱 떨어지지. 일 미터 높은 데서 디스크 절대 안 터지고 뭐가 터질까? 척추가 탁 찌그러져 버려. 압박골절이 그래 생긴 거야. 디스크는 절대 안 터져. 근데 부정렬이 생겼어. Malaligned, 삐뚤빠뚤. 그러면은 척추를 싸주고 있는 주변 조직이 얘를 엿가락처럼 잡아당기기 시작해. 그러면은 어느 날 뭐를 하다가 뚝 소리가 나. 뚝 소리가 났어. 이제 나는 나무 못 듣는데 나는 들어. 뚝 소리가 나면은 이렇게 틀어버려. 응. 금이 갔다는 거야. 그래. 금간 거지. 그러면 금이 갔으니까 유리가 딱 금가면 어떻게 해야 돼? 조심스럽게 고정을 시키고 본드를 칠해서 더 안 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유리를 계속 충격을 주면 돼. 쭉쭉쭉 깨져버리겠지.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뒤지라고 눌러가지고, 표현이 좀 그러네. <laughs> 강하게 눌러갖고 틀어버렸어. 터져버리지. Annulus fiber 윤상인대가 터진 게 아니라 이 뚝이 무너져 본대. 이거는 이게 무너진 게 아니라 텐션, 뭐야 텐션? 너 졸리니까 말해봐. 텐션 뭔 뜻이야? 응? 텐션. T I S I O 뭐야? 텐션.
긴장증, 긴장증.
응? 그래. Hypertension이 뭔 말이야? 과긴장. 이게 되면 과긴장으로도 팍 몸에서 defense mechanism이 형성이 돼 있어. 바란스가 깨져서. 그런데 거기서 더 흔들어 보니까 어떻게 돼? 강하게 잡아대면서 연골을 찢어버리면 어떻게 돼? 쾅 하고 무너지면 디스크가 흘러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크랙이 생기면 제일 먼저 해주는 건 뭐일까? 본드 칠하고 굳, 굳을 때까지 거푸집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고정이죠. 고정. 압박과 고정. 그 다음에 cold ice therapy 해주고, 그 다음에 나는 텐션을 풀어준 거야. 긴장, 근조절, activator. 근데 막 눌러대고 쾅쾅 치고 흔들어버려. 그러면 주저앉아버리지. 그래서 뚝 해갖고 이렇게 틀어져도 오잖아. 그러면 환자하고 얘기를 해야 돼. 일단 로딩, 앉아있으면 안 돼. 서 있어도 안 돼. 어떻게? 누워.
압박이 안 되게, 로딩 긴장이 안 되게 삼, 사 일은 절대 누워있어. 화장실 갈 때만 어떻게 대소변 받으면 좋은데 까지 안 되니까 기어서 가. 응? 그리고 사, 오 번에 이게 생기지. 프로스타그랜드 대장에 걸리기 때문에 대소변이 안 나와. 그리고 입이 바짝 탄다. 이유가 뭐일까? 먹지 마라 이 말이야. 네가 쌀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디스크 환자 심하면은 입맛이 탁 떨어지는 이유는 배설 기능이 안 되니까 먹지 마라 이거거든. 그건 내 생각이야. 왜? 힘을 쓸 수가 없어. 힘을 줄 수가. 소변이고 뭐고 괄약근이 소실돼서 여자들 가면 남자들이나 카테타 집어넣어요. 너무 방광이 압이 차면. 힘을 줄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으니까 호스를 집어넣어서 빼준다는 거야. 배합을. 근데 대변은 호스 집어넣어서 뺄 수 없잖아. 그러니까 안 먹는 거지. 심각하면 <laughs> 고정! 앉아있으면 안 되고. 그리고 사, 삼, 사 일 지나고 나면은 계속 누워있으면 어떻게 될까? 또 제이 차 긴장이 일어나. Lordotic curve가 풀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서서 조금씩 걸어서 lordotic curve를 유지를 시켜줘야 돼. 디스크 각도를. 그냥 누워만 있는 게 아니야. 그리고 다시 누워. 그리고 계속 긴장을 풀어주는 거야. 그게 치료예요. 근데 병원에 와라, 뭐 해라, 치료해주고 아무것도 안 해, 보호대도 안 해주고 가라 와라 이러면서 어떻게 돼? 옛날 돌아가신 연애 그 배우의 삼성 세탁기 선전할 때 나오지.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골든타임 삼 일에서 이 주를 놓쳐가지고 평생 허리 디스크 저 십 년 됐어요. 이십 년 됐어요. 허리 아픈 지 몇 년 됐어요. 평생 아파요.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굉장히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지. 너 삼 일에서 이 주를 조심하지 않으면 삼 일 정도 안 하면은 진짜 심각해진다. 그때 말 들은다고 그랬지. 꼼짝도 못하고 이제 죽을 것 같아. 잘못하면 말 잘 들어. 삼 일 정도 지나면은 약간 붙어서 걸을만해. 책상이 없어지니까 화장실 나가지. 너 이 주 안에 이게 안 하면은 나중에 만성이 돼서 좁아져가지고 다리가 저릴 거다. 그때 나한테 저린다고 얘기하지 마라. 아, 그렇게 할 거다. 그러면 컴플레인을 하잖아. 선생님 저린다고 말했어. 안 쉬고 일을 하면은. 더티한 표현을 하면 화장실 갔다 오게 밑을 대충 닦은 거지. 항상 찝찝한 거잖아. 그렇게 나섰어.
그래서 이 부분 초기에 이거를 탁, 이거를 이렇게 된 거는 이렇게 돼갖고 텐션이 걸렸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심하게 아파버리기 때문에 defense mechanism 걸려서 이걸 막 억지로 막 이렇게 밀어본다는 거야. 이걸 뭘로 해? Traction. 디스크니까 traction. 늘려보니까 그때 완전히 풀려버리지. 못 일어나 버려. 뭐를 해줘야 된다? 텐션을 풀어주는 거다. 그 다음에 고정을 시켜주는 거다. 그 다음에 보행이 가능한 거를 하려면 어떤 테스트를 해야 된다? 반드시 누워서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를 올려봐. 올릴 수 있으면 그때부터 걸어. 모두 엉덩이를 들을 수가 없어. 들을 때까지 누워있어. 일어났을 때 어떻게? 고정을 시켜봐야 돼. 음. 내가 잠깐 하나 보여줄 거 있다. 인, 뼈가 부러지면 어떻게 돼? 깁스를 하지 않으면 굉장히 아파. 패혈증 때문에, 혈관 때문에 뼈가 부러지면. 그러면 인대가 늘어나면 어떻게 해야 돼? 관절이 손상을, 인대 손상을 입으면 붕대를 감잖아. 그러면 이거는 뭐야? 인대 손상이지. 근데 안 감아버려. 어떻게 돼? 지지층이 무너지면서 눌려버리는 거야. 가장 기본적인. 그 다음에 인대 손상이 되면 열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 염증이 생겨. 그러면 염증을 최소화하려면 마찰을 막아줘야 되는데 내부 출혈을 막고 하려면 어떻게 돼? 열을 떨어뜨려야 되잖아. 수축을 시켜야 되지. 그러니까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 허리에 대해서는 안 해버려. 고정을 시키면은 그때부터 통증이 사라지고 있지. 그래서 선생님 이걸 갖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개발도 하고 주문을 특별하게 해서 만들어요. 이렇게. 다른 것도 많지. 그러면은 이거를 채워. 왼쪽 채워서 가볍게 채워. 이렇게. 풀렸다 놨다가 이게 안 되거든. 힘들거든. 그 다음에 뭐 문제야? 위장장애. 밥 먹고 배를 쪼이면 어떻게 돼? 소화불량이 생겨. 위장장애. 문제 복잡해져. 그러면 풀려야 되는데 이러다 말고 풀렀다가 밥 먹고 또 소화되면 찼다. 이게 안 돼. 그래서 처음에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차. 바지 입은 것처럼. 그리고
음.
탁 쪼여. 음, 깁스. 그지? 밥 먹어. 때 됐어. 답답해. 그러면 이러고 먹어.
어.
소화시키고. 응? 그다가 소화 다 됐어.
그리고 평생 이제 어 이상하다 뭐 나가려고 뭐 긴장이 먼저 일어날 거잖아. 차. 음. 그리고 저녁에 잘 때 풀러.
음.
그래서 소화, 밥 먹을 때 소화시킬 때 잠잘 때만 빼고 나머지는 좋아야 돼. 그렇죠. 잘못된 인식이 있어. 멀쩡한 허리를 이렇게 채워버려. 운동 안 하고 근육이 마르지. 손상된 거에 이거 참으면 근육이 마르니까 절대 하지 마라 그래. 아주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근육을 정상적인 근육도 차고 운동을 하게 되면 볼륨이 증가가 돼 바르게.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정상인 허리를 이렇게 채우면 마를 수도 있어. 두세 달 지나면. 두 달 동안 세 달 동안 차나? 아니지. 차고 걸으면은 안 차고 딱 백 번 더 낫지. 로딩을 풀어버리니까. 보호대 채워야 돼. 인, 이렇게 생각해. 뼈 부러지면 깁스, 인대 손상이면 붕대, 압박붕대 이렇게 해야 된다. 고정. 이게 빠졌어. 그 다음에 또 하나 빠진 게 뭐 있을까? 아이스팩. 콜드 테라피를. 크라리오나 아이스팩을 해서 이 차 염증을 무시해버려. 이것도 좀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했죠.
선생님, 그럼 보호대는 브릿지 되고 걸어 다니기 편해질 때는 이제 풀라고 하면 되나요?
풀렸다 놨다.
그냥 풀었다.
내가 어, 로딩이 걸리면 힘들어지기 시작해. 힘들고. 차! 답답해. 그러면은 내가 풀르라는 게 아니라 자기가 풀르지. 근데 이게 풀렸다 놨다 잘한다니까 요걸로 하라 이거지. 어느 시점에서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차라도 안 차지. 응. 생체적인 반응은 본인이 가장 적응이 빠르대. 내가 이래라 저래라. 근데 내가 할 수 없는 단계의 손상을 입었지. 그러면 채워주면 어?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이제 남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는 단계. 치료를 받아야 돼. 그때만. 나머지는 스스로 알아서 하는 거야. 일반 벨트보다는 조금 더 비싸. 근데 훨씬 편하다. 이렇게 생각해요.